안녕하세요, 콩콩아저씨입니다. 이번 주 신규 이벤트 퀘스트는 단 한 개입니다. 이벤트 퀘스트로 역전왕 레다오를 토벌할 수 있습니다. 역전왕이지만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전기장판과 새로 추가된 패턴만 조금만 신경 쓰면 어렵지 않게 토벌 가능합니다. 무난한 실력의 태도 솔플 기준 대략 십오 분 내외로 토벌이 가능합니다. 퀘스트를 클리어하면 보상으로 신규 방어구 제작 재료를 줍니다. 신규 방어구는 아이르와 헌터 둘 다 룩이 괜찮아서 만들어두는 걸 추천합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Esa.